우리가 시편을 보다 보면 시편이 그 다윗에 의해 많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을 통해서 다윗의 믿음을 엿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다윗의 믿음은 참 우리가 이 시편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나누면서 느끼는 것이 정말 놀라운 믿음이다. 특별히 다윗이 가지고 있던 믿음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확신입니다. 시편 144편에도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너무나 분명하게 증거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3절부터 15절까지 보면 우리의 곳간에는 온갖 곡식이 가득하고 우리가 기르는 양떼는 넓은 들판에서 수천 배, 수만 배, 수만 배나 늘어나며 우리가 먹이는 소들은 살이 찌고 낙태하는 일도 없고 잃어버리는 일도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울부짖는 소리가 전혀 없을 것이다. 이와 같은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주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섬기는 백성은 복을 받은 백성이다. 여러분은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이렇게 복을 주신다는 사실이 마음으로부터 아멘이 되신가요? 우리 한국교회가요, 기복 종교가 되었다는 비난을 많이 받습니다. 물론 우리가 새겨들어야 할 말인데요. 그런데 우리가 좀 돌아보아야 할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분명하게 믿고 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이 한국이 기복 종교라는 비난을 받는 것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무 지나치게 믿어서 그런 지탄과 손가락질을 받는 걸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우리가 복이 어떤 복인지도 잘 모르고 또 이미 복을 받았다는 사실도 믿지 못하고 복을 받은 사람답게 살지도 못하면서 계속 복을 달라고 구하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복 종교가 된 거예요. 복이 무엇이 진짜 복인지 모르고 이미 복을 받았다는 사실도 믿지 못하고 또 복을 받은 사람답게 살지 못하면서 복을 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복 종교라는 비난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와 여러분 모두는 말할 수 없는 복을 이미 다 받은 사람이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앞으로 우리에게 남은 것은 복을 받은 사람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가 힘든 이유는 하나님이 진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진짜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내 안에 믿어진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이 오히려 더 힘이 듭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세상이 부럽고 세상이 좋아 보이는 신앙적인 갈등을 계속해서 겪는 이유는 하나님이 진짜 복을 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복을 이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복을 받았는데 세상이 왜 부럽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세상에 나가면 세상이 부러워요. 그 이유는 내 안에 하나님으로부터 진짜 복을 받았다는 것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입는 시간이란 책을 쓴 일본인 목사님 켄 시게마츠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 목사님이 20대 때 소니 회사의 직원이었습니다. 그때 친구의 삼촌이 야쿠자라는 이야기를 듣고 크리스마스 파티 때 이분을 초대해서 전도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초청을 한 겁니다. 근데 이 크리스마스 이제 파티 때 친구 삼촌을 만나고 처음에는 그 위압감이 확 느껴지더라는 겁니다. 악수를 하는데 새끼손가락 한마디가 잘려나가 있는 거예요. 그 야쿠자 세계에서는 무엇을 실수하면 손가락 마디 하나를 잘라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길에 차가 꽉 막혀 있을 때 어느 차에서 누가 손을 내미는데 이렇게 손가락 한 마디나 두 마디가 이렇게 잘려 있으면 그 앰뷸런스가 지나갈 때 이렇게 차가 갈라지는 것처럼 이게 차가 쫙 갈라진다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이렇게 이 야쿠자들에게는 대단한 위압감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다 함께 온 여자친구는 어찌 그렇게 미인인지, 또 화술은 어떻게 그리 좋은지, 또 말을 할 때마다 유머가 그렇게 탁월한지, 그리고 그날 저녁 식사 비용을 이 삼촌이 다 지불한 거예요. 이 야쿠자인 삼촌을 전도하러 갔다가 오히려 야쿠자에게 반해버렸다는 겁니다. 왜 내가 명함 하나라도 달라고 말하지 못했을까? 혹시 나중에 야쿠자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우리가 만왕의 왕이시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믿고 그 자녀가 되었다고 믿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이 부럽고 세상이 커 보이는 이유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나와 실제로 함께 하신다는 것이 안 믿어지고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복을 받았다는 사실이 안 믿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졌을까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어떻게 믿을 수 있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이 실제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항상 바라보는 믿음의 눈이 뜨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시편 144편은 전쟁터에서 쓴 시입니다. 그래서 1절과 2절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다윗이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산성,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방패, 나의 피난처라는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쟁터에서 다윗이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고백하고 있고 또 그것은 전쟁터에서 하나님을 그렇게 만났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전쟁터가 어떤 곳입니까? 적들이 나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곳입니다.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예전에 그 한국 영화 중에 제가 고지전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거든요. 그 고지전이라는 영화에서 나온 이 주인공들이 이 전쟁의 트라우마, 또 전쟁이 주는 이 고통을 감내하면서 계속해서 전쟁을 수행해 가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이 마약 성분을 몸에 이 몰핀을 주사하지 않으면 그 전쟁의 고통을 이겨내지 못하고, 또 어떤 사람은 아예 그냥 정신을 놓고 아직도 그 현장이 과거에 자신이 전투를 치렀던 그 현장인 줄 알고 늘 헛소리를 하면서 그러면서 또 전쟁을 치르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루 말할 수 없는 두려움의 현장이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이 시편 144편도 그런 전쟁터에서 쓴 시입니다. 5절부터 7절을 보면 주님 하늘을 낮게 드리우시고 내려오시며 산들을 만지시어 산마다 연기를 뿜어내게 하십시오. 번개를 번쩍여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화살을 쏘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려 주십시오. 높은 곳에서 주님의 손을 내미셔서 거센 물결에서 나를 끌어내시고 외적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지금 다윗이 전쟁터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고백하는 시입니다.
다 자신을 죽이려고 하고 정말로 무섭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보셔야 할 것은 다윗이 그렇게 자신을 죽이려는 대적들, 그 위험이 정말로 그냥 앞뒤를 둘러싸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그런 자신의 대적들이나 그런 위험한 상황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봅니다. 자기의 요새시고 산성이시고 반석이시고 구원자시고 방패시고 피난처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있는 거예요. 육신의 눈으로 봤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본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전쟁터에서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게 된 거예요. 우리는 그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이, 믿음으로 봤다는 건 그냥 자기 암시겠죠. 자기 최면이겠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보는 것이 육신으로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에서 모세의 믿음에 대해서 나눴지 않습니까? 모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다윗이 어느 정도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었습니까? 3절과 4절을 보면 다윗의 감동과 감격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주님, 사람이 무엇이기에 그렇게 생각하여 주십니까? 인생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하여 주십니까? 사람은 한낱 숨결과 같고 그의 일생은 사라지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의 고백 속에서 주체할 수 없는 감격과 감동을 우리가 엿볼 수 있는 겁니다. 전쟁터에서 지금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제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이렇게 주님 생각해 주십니까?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나를 구원해 달라는 기도와 함께 지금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를 좀 살려주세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드리는 고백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감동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도대체 누구이길래 이렇게 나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내가 도대체 어떤 존재이길래 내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그렇게 하나님께 감격해하고 감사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사람을 이렇게 만듭니다. 다윗이 그런 확신과 믿음을 가질 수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들 중에 어려운 여건 가운데 계시는 분들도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다윗과 같은 이런 감격과 감동과 감사의 확신이 있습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의 내용을 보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거 엄청난 겁니다. 이게 상상을 초월하는 내용을 우리가 믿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리고 그분을 내 아버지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실제 삶을 보면 힘들다, 죽겠다, 괴롭다, 이런 탄식이 계속 입에서 나옵니다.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실제로는 우리가 믿는다고 말하는 내용대로 안 믿는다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셨으니까 그런 믿음을 가졌겠지. 그러나 지금 내게는 아무런 역사가 없습니다. 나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감동하고 감격하고 감사할 만큼 복을 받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시다면 내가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다윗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은 구원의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 용서받는다는 개념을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되지만, 어렸을 때 그 엄한 아버지 밑에서 자라는 게 이럴 때는 참 은혜가 되기도 하는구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술 드시고 들어오면 매일 때리셨거든요. 그러니까 술을 드시고 들어오시면 안 때리는 날이 없었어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술을 드시고 들어오면 바로 주무실 때가 있었습니다. 그날은 천국이죠. 오늘도 맞아야 되는데, <laughs> 오늘도 아버지한테 맞아야 되는데 아버지가 술을 너무 과하게 드셨는지 들어오자마자 주무시는 겁니다. 이걸 용서라고 비유할 수는 없지만 아버지의 매를 안 맞고 지나가는 날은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았다는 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심판대 앞에 서보면 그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는, 여러분, 이 땅에서 내가 왜 그렇게 감사하지 못했지? 내가 이것을 왜 이렇게 감격하지 못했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부끄러운 것이 있다면 그겁니다. 그 놀라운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고 천국 백성이 되었는데 이 땅에서 살 때 그것을 그렇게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했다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거 하나님 앞에 서면 정말로 부끄러워해야 할 일 가운데 하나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아무리 화려하고 또 좋은 것이 많은 것처럼 보여도 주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건 안개처럼 한순간에 사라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항상 예수님 바라보고 살게 해주시려고. 여러분, 우리는요, 엄청난 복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상상할 수 없는 복을 받은 겁니다. 우찌무라 간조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썩을 물건, 곧 금, 은, 토지, 가옥의 분배에 있어서는 심히 불공평하시다. 그러나 하나님이 인류에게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 곧 성령을 주시는 데는 공평하시다. 아니, 가난한 자에게 후하고 부한 자에게 박한 것처럼 보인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그분이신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한 번도 예외가 없으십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 겁니까? 돈, 성공, 좋은 집. 여러분, 우리 안에 천지를 창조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항상 주님을 바라보게 만들어 주십니다. 이 엄청난 은혜를, 말할 수 없는 복을 예수 믿으면 다 받는 겁니다. 제가 자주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간절히 했던 기도는 하나님, 더 놀라운 은혜를 주십시오, 더 큰 복을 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를 알게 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았고 이 복을 받았는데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무기력하고 무감동하고 나는 별로 복을 받은 것이 없어 라고 하고 있다면 그것은 복을 받은 것이 없는 게 아니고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이 새벽에 그 다윗의 믿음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게 이 믿음을 주십시오. 이미 하나님, 내가 도대체 무엇이기에, 내가 어떤 존재이기에 나를 이처럼 사랑하시고 또 나를 이렇게 붙들고 계시고 나와 이렇게 함께 하십니까? 이 감격과 감동이 내 안에도 회복되고 또한 내 삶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나는 이미 복을 다 받은 사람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내게도 주십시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